이렇게 하셔서. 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늦게 나오는 늦은 참외로 약간 맛이 없다 싶을 때는 장아찌 만들면 좋거든요. 참외 된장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외 다섯 개를 부드러운 행주로 잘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기에 식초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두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식초물에 제가 이십 분 담가 놨다가 헹굼을 해서 장아찌 만들겠습니다. 참외 다섯 개를 식초물에서 베이킹 파우더물에서 이십 분 정도 담금을 해놨다가 제가 한 다섯 번 정도 헹굼을 했습니다. 여기 꼭지 부분은 조금만 잘라서 버리세요. 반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반을 자르신 다음에 속에 씨를 깨끗하게, 속살이 있으면 물를 수가 있으니 이렇게 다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참외 씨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서 일 차로 절임을 해 보겠습니다. 참외장아찌 절임을 하겠습니다. 소금을 한 컵 조금 안 되게 넣어주세요. 쌀 조청 같은 분량으로 넣어주세요. 풀어줍니다. 이렇게 소금하고 이렇게 같이 버무려 주세요. 참외에 한 큰술씩 절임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집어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절임을 완성을 했는데요. 보통 소금 한 컵에 설탕 한 컵 이런 식으로 일 대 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쌀 조청과 소금으로 일 대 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큰술씩 넣어서 제가 하루 정도 절임을 해 놓겠습니다. 여기에 누름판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제가 하루 절임을 해주겠습니다. 참외 장아찌를 제가 이 일 동안 절임을 해놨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많이 이렇게 절임이 됐어요. 쪼글쪼글해졌거든요. 이렇게 쪼글쪼글해졌는데요. 제가 건져서 한번 씻은 다음에 물빠짐을 해주겠습니다. 참외를 제가 짠물을 한번 빼줬습니다. 그 요렇게 여기 망에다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아주 많이 빠졌어요. 볼에 누름판을 이렇게 하나 눌러주시고 좀 무거운 돌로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 이렇게 눌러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수분을 꽉 빼준 다음에 된장 양념 하시면 됩니다. 참외 된장 장아찌 양념을 버무려 보겠습니다. 집된장 반 컵, 제가 직접 담은 막장, 된장만 한 컵을 하셔도 됩니다. 시판 된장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덜 짜게 하기 위하고 좀 영양분 있게 하기 위해서 막장을 반반 이렇게 섞었습니다. 다진 마늘 두 큰술, 방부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소주 반 컵 넣었습니다. 단맛을 내기 위해서 청을 반 컵 넣어주세요. 저는 천년초 청인데요. 매실청 넣으셔도 됩니다. 된장 양념을 풀어주세요. 참외를 준비하실 때는 마지막 끝물 참외, 파란 참외가 맛있는데요. 큼직한 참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된장 양념 풀어주시고 양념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큼직한 돌로 이렇게 눌러놨어요. 납작하게 물이 잘 빠졌는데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납작납작 해졌거든요. 완전히 쪼그라들었어요. 제가 한 다섯 시간 이렇게 누름을 해놨습니다. 이거를 건조기에 말려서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외 누름을 다 해놔서 이렇게 쪼글쪼글 해줬어요. 제가 된장 양념 무침 해보겠습니다. 되직한 된장 양념을 이렇게 또 발라주세요. 골고루 이렇게 다 발라주시면 됩니다. 참외 큼직한 거 다섯 개를 절임을 해서 제가 이 일 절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을 빼가지고 건조를 한 다음에 된장장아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반나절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고에 적어도 일주일 이상 숙성을 하신 다음에 채를 썰어서 물에 담갔다가 무침을 해서 드시면 훨씬 맛이 있습니다. 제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참외 된장장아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아주 잘 됐어요. 이렇게 하셔서 딱 통에 맞는 통에 넣으셨다가 이렇게 썰어서 무침을 하시면 아주 맛이 있습니다. 제가 간장장아찌도 만들었었는데요. 너무너무 맛이 있습니다.